동등하게 경쟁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대학도 특별 전형이 아닌 일반 전형으로 지원해 입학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영업 2팀에서 일하게 된 김영호라고 합니다.
혹시 회사에 아는 사람 없어?
아니 뭐 회사에 연줄 같은 거 그런 거 있냐고요.
저 제발 제발 한 번만 좀 빼주세요.
네? 영호 씨, 그 다음 주에 상해 출장 좀 갔다 와요.
네.
패스포트. 아, 그거 꼭 챙겨갖고 나와. 좋게 말하면 희망퇴직.
감사합니다.
어저께 그 영호 씨가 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여기 혹시 김영호 사원인가요? 근데 뭘 저한테 배우고 싶어서 이러시는 거예요?
아, 뭐 말을 해. 짜증나게 굴지 말고 진짜.
이런 일이 앞으로도 계속 생길 것 같아요.
이게 다 너 때문이야. 알아? 어?
평범한 회사원이 되고 싶었거든요. 정말 그냥 평범한 회사원.